빼빼로 박스로 보내줄 수 있어요. 고마워요. 모자 사줄 거예요. 고마워요. 네, 뭐, 네, 그렇습니다. 하나둘 어제 처음 들었는데 너무 좋아서 라이브 빨리 듣고 싶어요. 그 라이브 오늘 할 거예요. 오빠 이번엔 수능 보는 거 안 떨리세요? 떨려요. 수능 얼마 안 남았잖아요. 제가 이제 고삼이니까 어, 수능 보는 거 떨려요. 민트 초코 어때요? 별로 막 좋아하진 않아요. 경주도 와주세요. 경주 가고 싶어요. 오늘 오오티디 어, 그냥 티셔츠 입었고 바지 입었고 자켓은 저 뒤에 뒤에 있어요. 신발도 뒤에 있어요. 지금은 슬리퍼 신고 있어요. 빼빼로 백 개 줄 거예요. 고마워요. 가야대에서 무슨 노래 불러주시나요? 아, 팔 아파. 가야대에서 무슨 노래 불러주시나요? 어, 음, 위도형도도 부르고 벤틀리도 부르고 하나둘도 부를 거예요. 일요일에 시험 봐요. 응원해주세요. 알겠어요. 제가 일요일날 시험 보는 거 꼭 만점 받고, 어, 그러세요? 가야대 무료 입장인가요? 그건 저도 잘 모르겠네요. 근데 그렇지 않나요? 보통 축제가? 아닌가? 어. 빼빼 백 개 줄 거예요. 고마워요. 백 개 주시면 저도 그 중에 한 개 이렇게 다시 돌려드릴게요. 외대 옥상 안 불러요? 외대 옥상은 외대 축제 가면 부를게요. 오빠 피부 너무 좋아. 고마워요. 오빠 게시물 올릴 때마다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응급실 가요. 음, 고마워요. 천안, 천안도 좋아요. 오빠 노래 친구들한테 다 홍보하고 다녀요. 고마워요. 한영 콘서트 때 무슨 노래 부를 거예요? 여러 개 부를 거예요. 한연, 요한이 형 콘서트 꼭 오세요. 경센 씨 너무 좋아요. 저도 너무 좋아요. 레원은 없어요? 네, 레원이는 없어요. 바다스야 제일 좋아요. 왈왈 라이브 한 번만 더 해주세요. 알겠어요. 덕성여대 축제 와주세요. 저희 즐길 자신 있어요. 네, 가보고 싶어요. 옷 브랜드 보내요. 요거고 바지는 발렌시아가. 아, 항상 노래 너무 잘 듣고 있어요. 고마워요. 콘서트 계획 있나요? 그럼요. 어제 회의하고 왔어요. 오빠 최애 푸드가 뭐예요? 저는 계란. 빼빼로 회사 사줄 수 있어요. 고마워요. 이번 달에 또 어디 가요? 그러게요. 스케줄표를 봐야겠네요. 저희 현선이 참한데 결혼해 주시겠어요? <laughs> 저보다 더 좋은 남자 만나실 거예요.
못 가는 저는 방구석에서 울어요. 이 유튜브 같은 데 올라오면 한번 보세요. 오빠 만나려면 어디로 가면 돼요? 오늘은 가야대로 오시면 되고요. 어, 뭐 다음에 또 뭔가 일정이 있으면 또 오시면 돼요. 다음 주에 요한이 형 콘서트 오시면 또 볼 수 있어요. 오빠 진짜 잘생겼어요. 아니에요. 포키도 맛있어요. 나 몰랐는데 포키가 원조라면서요. 오빠를 위해선 빼빼로 회사를 살 수도 있어요. 뭐, 오빠 어디에 자주 출몰해요? 저는 보통 설악산 근처에 많이 출몰하는 것 같아요. 엥? 열아홉 살이세요? 네, 열아홉 살이에요. 부산에서 봤다니까요. 그 부산 오늘 또 가요. 무슨 컨셉이에요? 컨셉 아니고 원래 이렇게 삽니다. 네. 강원도 와주세요. 강원도? 강원도 좋죠. 아, 스키 타고 싶다. 아, 알붐 언제 나왔어요? 알붐, 아, 앨범. 앨범. I don't know. 오빠 패딩 뭐 입어요? 패딩 이쁜 거는 그냥 다 입어요. 왜 그 각도에서 잘생겼어요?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더 이쁘고 더 잘생겼어요. 아니에요, 여러분들. 댓글, 댓글이 많이 밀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. 그래서 옆에 핸드폰 보면서 하고 있어요. 진짜 너무 잘생겼어요. 고마워요. 가야 돼. 왜 가, 왜 가요? <laughs> 어, 가야 돼. <laughs> 총학생회 다원 보고 싶어서 가요. 밖에서 영화 보고 있는데 영화보다 오빠 라방이 더 재밌어요. 고마워요. 패션쇼 준비하는데 응원해주세요. 화이팅. 배경화면 저예요? 뭐 저희 엄마 배경화면도 제가 아닌데 배경화면 저예요? 하나를 라이브로 꼭 들을 거예요. 오열해서 기다릴 거예요. 알겠어요. 뭐 형 오늘 형이 쏘시지 쏘시지? 이거 레온이 부계 아니야? 오빠 말투가 왜 이렇게 다정해요? 여러분들이 다정하게 대해주시기 때문에. 일하기 싫어요. 납치해줘요. 제가 납치하면 고소할 거잖아요. 숨막히게 잘생겼어요. 고마워요. 아니 형 콘서트 가는, 그럼요. 나중에 봐요. 이따가 봐요. 아직도 댓글이 엄청 밀려? 어, 머리색 뭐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. 깡시골 사는 사람은 울어요. 저도 깡시골 가고 싶어요. 저 시골 좋아해요. 여름은 좀 무섭고 벌레가 너무 많아서. 어. 입술 모양 하트인 거 알고 계시나요? 아, 진짜요? 제 입술 모양이 하트예요? 쉘푸드가 왜 계란이냐고? 전 초딩 입맛이라서 그런 거 좋아해요. 제주도 공연 와주세요. 알겠어요. 저 친구들한테 노래 좋다고 홍보했어요. 아이고 고마워라. 요즘은 왜 최엘비랑 같이 안 해요? 뭘 같이 안 해요? 저 엘비 형이랑 어제도 카톡하고 막 그랬는데.
너무 설레, 설레요. 오빠 콘서트라니. 저도 설레요. 오빠 인도네시아에서 나와주세요. 그게 무슨 말이죠? 오빠 스토리 봐줘요. 알겠어요. 제주도도 와줘요. 알겠어요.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. 고마워요. 머리 흑발인가요? 흑발은 아닌 것 같아요. 대구 언제 와요? 대구 뭐 스케줄이 있으면은 또 가겠죠? 오빠 영국으로 오세요. 영국 가고 싶어요. 우리 어제 영국 얘기하지 않았나? 영국 가고 싶다고?
응, 축구 보러 가고 싶어.
Marry me. Sure. 이제 제 취미는 설악산 등산이에요. 아, 야, 이것도 엄청 밀리는데? 그게?
이것도 밀려요?
어, 왜냐면 내가 설악산 얘기 아까 하지 않았어?
송출이 늦는 것 같은데.
그니까.
데이터가 잘 안 터지나?
그냥 되게 풀칸인데? 어,
빨리 보지 않냐?
아직은 아니에요. 이, 이것부터 그거. 어쨌든 여러분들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나 여러분들 거 하나하나씩 다 읽어주면서 답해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가야대 축제 공연 너무 열심히 잘하고 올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시고 가야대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김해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부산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그리고 끝나고 부산 맛집 있으면 알려주세요. 부산 가서 밥 먹을 거거든요. 근데 왜 김해에서 안 먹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김해도 가고 부산도 가보고 싶어요. 그래서 부산에서 먹을 거, 이 맛있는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. 대신에 너무 일찍 닫으면 못 먹으니까 늦게까지 하는 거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전 참고로 회는 못 먹어요. 어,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날씨가 너무 좋아요, 밖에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행복하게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드시고 이따 가야대에서 보는 분들은 가야대에서 우리 보고 오늘도 힘찬 행복한 알찬 하루 같이 보내고 네, 그럽시다. 여러분들 항상 너무 가, 감사하고 그리고 빼빼로데이 때 진짜 빼빼로 꼭 받으세요. 여러분들은 많이 받으세요. 제 몫까지 알았죠? 왜냐면 여러분들은 다 이쁘고 잘생기고 그렇게 다 그 착하시기 때문에 꼭 빼빼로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. 안녕.